보도만 통제하면 어떠한 국정 실정도 숨길 수 있다는 독재 정권 시절의 언론관이 드러난 것입니다.
총체적 무능과 무책임으로 비굴 외교도 모자라 EXX 발언이 촉발한 역대급 외교 참사로 국익은 내팽개쳐졌고 국격은 추락했습니다. 국제 외교 무대에서 자신이 비속어를 내뱉어 평지풍파를 일으켰으면서도 반성은커녕 순방 전용기에 보도 언론사의 탑승을 치졸하게 불허하는 뒤끝 작렬 소인배 같은 보복 행위마저 이어갑니다.
대통령실이 치졸한 언론 탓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교 참사의 본질은 MBC 뉴스가 아니라 윤 대통령의 욕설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MBC에 뒤집어 씌워서 전용기 탑승을 거부하고 취재를 방해하겠다는 발상에 어이가 없습니다. 보도만 통제하면 어떠한 국정 실정도 숨길 수 있다는 독재 정권 시절의 언론관이 드러난 것입니다. 대통령 전용기는 대통령의 사유물이 아닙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국가재산이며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기자단의 탑승을 허용하고 취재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MBC를 향한 언론 탄압, 정치 보복을 중단하고 전용기 탑승 거부를 즉각 철회해야 할 것입니다.